음, 맛이. 산에 들어가기 전 마지막으로 보는 자본주의의 맛입니다. <laughs> 앞으로 한 1시간을 더 들어가야 돼요. 어, 한적한 시골 마을을 지나고 있습니다. 가는 길에 차에서 한 끼 후딱 해결했고요. 이제 후식을 먹어야죠. 오늘 후식은 애플파이입니다. 음, 달달하게 맛있네요. <laughs> 주말 동안 좀 비가 온다고 해요. 아무래도 우중 캠핑이 될 것 같아요. 비가 오면 오는 대로 매력이 있으니까 즐기고 돌아와야죠. 마지막 자본주의의 당충전하고 들어갑니다. 곳곳에 이렇게 물가가 많아요. 호수가 많아서 마음 같아서는 잠깐 차 세우고 캐스팅 몇 번 해보고 가고 싶은데 일단은 저희가 가는 곳도 지금 물고기가 많이 나온다고 하니까 그냥 no look pass 하겠습니다. 이제 문명과 차단시키고 호수가 있는 숲속에서 낚시하면서 먹고 놀고 자고 이박 삼일 요양하러 갑니다. 지금 가는 지역은 북쪽의 할리버튼이라고 알곤킨 파크 근방인데 여기가 또 늑대가 많기로 유명한 지역이래요. 운이 없다면 늑대를 구경할 수 있을 거예요. 좀 무서운 소리죠? <laughs> 네, 여기도 뭐 물고기가 바글바글 하다고 하는데 일단은 진짜 바글바글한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갑자기 다 왔는데 비가 이렇게 오냐? 느낌이 싸한데 오늘. 물만 보면 이렇게 설레이는 걸까요? 고기도 못 잡으면서. <laughs> 아, 제발 이 설욕을 만회를 할 기회가 한번 와야 되는데 요즘에 쉽지가 않아요. 물고기 잡기가 너무 힘듭니다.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 비가 이렇게 많이 온다고 안 그랬는데. <laughs> 거의 다 왔는데 지금 막 폭우가 쏟아집니다. 아니, 저기는 해가 쨍쨍한데 왜 여기만 비가 오는 거야? 오, 장운동. 우와. 우와, 여기야? 일단은 오, 분위기 왜 이러지? 미끼? 안녕. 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이구, 야, 야, 왜 글로 들어가? 도착하자마자 차박 세팅부터 끝내놨습니다. 이제 주방 만들 거 준비 좀 하고 나무 좀 하고, 화로가 없어서 일단은 큰 들통으로 <laughs> 화로를 만들었습니다. 구멍 뚫어서.
정말 무서운 사람들이야.
우박 쏟아진다는 얘기는 안 했는데.
그러게. Insert.
고기 좋다. 김치에 싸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자, 요거는 이제 생 덩어리 목살인데 요거 이제 슬라이스해서 요 갈비 소스에 재가지고 양념 목살 한번 같이 저녁으로 먹어볼게요. 결대로 썰어야 이게 간이 잘 돼. 목살은 일단은 일정 분량으로 썰다가 이 짜투리들을 이제 뭐 기름 덩어리도 있고 순살로만 돼 있는 거 있는데, 이런 것들은 이렇게 한입 크기로 썰어가지고 포기김치 넣고 김치찜. 네, 너무 또 고기만 먹으면 느끼하잖아요. 그래서 김치찜으로 입을 중화시키는 꿀팁입니다. 얼큰하게 끓여가지고 먹으면 돼요. 이제 큼지막하게 이렇게 짜투리 고기를 썰어가지고 김치찜에 쓰시면 돼요. 고기가 너무 좋습니다. 이 생고기가. 이 생목살 푹 끓이면 이 육수가 되게 고기 육향도 진하고 맛있더라고요. 김치랑 어울려서 쌀뜨물에다가 김치찜을 같이 할 거예요. 목살 넣고 그렇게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김치찜 할 때 재료로 쓸 겁니다. 음. 손질 끝! 방금 이렇게 어, 좀 두툼하게 썬 목살 여기다가 이제 양념을 해서 좀 재놓을 거예요. 직접 만들어도 되는데 캠핑에서는 굳이 이렇게 번거롭게 할 필요 없으니까 이 시판되는 소스들 있잖아요. 흔들어서 잘 간이 배게 좀 숙성 좀 시켰다가 저녁에 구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항상 간을 너무 짜게 하지 마세요. 조금만 하세요. 왜냐면 이게 짜면은 이 소스를 더 넣으면 되지만, 아, 싱거우면은 소스를 더 넣으면 되지만 짜면은 답이 없잖아요. 그래서 간은 조금, 어, 이 정도면 좀 심심하겠다 싶을 정도로 하시고 먹어보시고 싱거우시면 뭐 그때는 간을 좀 더 하셔도 되니까 그냥 적당히 이렇게 너무 짜지 않게. 네, 이렇게 해서 저녁 준비는 모두 끝났습니다. 저녁은 육식입니다. 육식. 고기를 구우면 딱 좋을 숯이 완성이 됐습니다. 아, 뜨거. 저 불 잘 피워요. 이제 동생들 오면은 바로 고기 구워서 저녁을 먹도록 할게요. 아직까지 소식이 없는 걸 보면은 물고기를 못 잡은 게 분명해요. 내일 제가 직접 나서야 될 것 같아요.
Two thousand years later.
내가 와가지고 오늘 이것도 만들었어. 뭘 만들어요?
이거 바로 오케이. 소독 좀 하고 이렇게. 자, 구워봅시다. 출출하구만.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 아우, 기가 막히네. 삼천 삼겹살.
아, 수완도
야, 용기 있는 자가 한 명 필요하다. 이 통나무를 빼주라. Thank you. 그 나무에다가 물을 좀 부-, 뿌려.
조심.
화재 진압.
소화기인데?
어허. 끝. 끝! <laughs> 다 돼. 안 되는 게 어딨어. Why not? 자, 잘 익었는지 한번 먹어볼게요. 김치에다가 삼겹살 싸서.
살아있네.
음! Good! 자, 먹어봅시다. 음? 음! 와, 진짜 맛있다. 오케이, 내 소맥잔. 빨리 와, 빨리 와. 야, 너무 맛있다, 야. 자, 소맥 타임. 음, 맛이, 김치에다 먹어봐. 너무 맛있어. 와.
형도 찍네? 어.
Yes, please. 오빠도 가져와.
난 예피지.
삼겹살 먼저 먹고 양념 먹자. 자, 일단 한잔 하자. 우리 목마르다.
짠.
Cheers.
네.
Cheers.
하세요.
오케이.
아우. 어떠?
완차 했어요?
예.
Why are you sorry?
첫 잔은 원샷.
You sound like my dad.
야, 이거 김치에 싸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맛있네요.
음, 역시 이 남도식 김치 매력 있어.
Where did you get it?
야, 보자.
양념 목살입니다.
<laughs> 삼겹살 이제 일 차 끝났고 이 차 이모 여기
Wow.
여기 얼굴 묻은 거.
양념 목살 오 인분 추가.
저 오빠 비디오 봤어요.
어?
아, 벚꽃.
It's so good. Uh, yeah, he showed me all because I love 나 요리하는 거 좋아해요. So he showed me all of your cooking stuff.
아, 예.
I love this so much.
Yeah.
What 너무 대단해요.
Uh, you know, it's really hard to catch
근데 cooking에서
Cooking outside.
something. So.
Something hard without like without any juice or something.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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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But if
자, 이글치킨 한번 seasoning을 해볼게요. 지난 영상에선 제가 요 앞에를 땄는데 이번에는 가위로 그냥 뒤에만 이렇게 해가지고 좀 이쁘게 모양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이 뼈를 따라서 뼈만 이렇게 해서 가운데 뼈만 척추 중심으로 말리면은 끝! 이거 굽자. 네, 이렇게 해서 구우면 이제 모양이 이쁘게 나온다고 해서 이렇게 많이 이렇게 먹더라고요. Seasoning. 유튜브 올릴 때는 이렇게 돌려야 돼요.
옆으로.
다시 끊어주세요.
I didn't realize you were filming for YouTube.
지금 하고 있어.
괜찮아, no problem.
Okay.
음, 어차피 어, 편집.
그거 정말 편집 당할 거예요. <laughs>
Seasoning을 뿌려서 좀 간이 배게. 냄새 좋다. 이 야식 먹어야지, 야식.
치킨은 맥주죠.
음, 마사지. 준비 끝. 자, 이제 후식을 먹을 건데,
Yoga fire! Yoga fire!
불이 엄청 세졌어요, 지금.
옥수수는 이따 먹죠.
감자.
현명하죠?
가자. 버터를 조금. 잠깐 볼게요. 하나에 삼 불?
사 달러.
어.
마약 옥수수라고.
탔어요?
아니, 완벽한데?
설탕 뿌려드릴까요, 손님?
네.
뿌링클은요?
둘 다 뿌려주세요.
오케이.
단짠이죠?
어.
뭐예요, 이건
아, 뿌링클 가루, 치즈 가루인데 이거는 설탕, 당충전.
치즈, 치즈, 치즈가루.
야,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이게.
환상이다.
입에 침 고입니다, 형님.
자, 이거는 먹고 자야지.
드세요. 드세요.
이거 먹으면 잠이 확 깨지.
어, 대박.
맛.
너무 맛있어요.
아, 이런 맛 진짜 처음이에요, 진짜.
너는 이거 하나 다 먹어.
음.
음.
뜨거, 뜨거, 뜨거.
음!
다들, 너 그런
앞니빨 털린다. 뜨거, 뜨거.
오! 음!
어, 너무 맛있다.
음.
근데 진짜 역대급이지, 인생급이지.
예. 이런 옥수수 처음 먹어봐, 이렇게.
어떠? 아삭아삭해.
백곰님, 황소 같아요.
음. 아, 미안해.
<laughs> 코에서 막 코끼리.
와, 이게 녹아버리네.
빠르시네.
진짜 불세다. 와, 이게 어떻게 녹아버리냐. Last one. 가벼워, 그것도?
네.
오, 잘 익었. 화재 진압. 테두리, 테두리.
불을 좀 꺼야 되지 않을까?
가벼워졌어, 고구마가.
All of you guys.
냄새가 벌써 틀리다. 음. 와, 뜨거워. <laughs> 아, 뜨거워. 이거 맛있어, 달어. 음.
여기 천장에 바지요.
설탕.
오랑캐가 고구마 먹는다.
음.
형 빨리 위스키로.
아직도 뜨거워. 와, 맛있다.
다 익었어요?
잘 익었어, 잘 익었어.
와우.
끝까지 안
하오?
가오. 잘, 진짜 잘 익었어. 안 타고.
완벽하게 나 안에도 딱 좋게 익었는데?
어. 음.
와. 야, 이거 그거야. 공구구구 아저씨 그거야.
네, 이제 새벽 한 시. <laughs> 불멍 끝까지 때리고 들어가서 자려고요. 생각보다 그렇게 기온이 크게 떨어지진 않아서 따뜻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미리 예열 좀 시켜놓고 안에 따뜻하게 해서 이제 잠자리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한쪽 이렇게 시트 접어가지고 하면은 딱 핏이 맞아요. 따뜻하게 잘 수가 있어요. 매트리스 깔고요. 네, 취침을 하기 위해서 어, 차 안으로 들어왔어요. 아늑하고 좋습니다. 오늘 낚시를 못했어요. 좀 비도 오고, 음, 저녁 먹느라고 불 피운다고 준비 좀 하고 해서 <laughs> 낚시는 못했는데 내일 아침에 눈 뜨자마자 낚시 좀 하고 밥 먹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 잘 때는 그렇게 춥진 않은데 이제 그 아침에 동트기 전에 한두 시간이 바짝 추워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따뜻하게 준비를 하고 자야 아침에 입이 돌아가는 불상사를 <laughs> 막을 수가 있어요.
왜 이렇게 차박을 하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보시는 입장에서는 되게 고생도 하고 굳이 이렇게 좁은 데서 어, 불편하게 어, 자는 게 조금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 많을 텐데, 이게 한번 이렇게 해보시면요 정말 매력이 있어요. 딱 누워가지고 이 창밖으로 보이는 별들 보면서 스르르 잠이 들거든요. 세상 부러울 게 없고 너무 좋습니다. 동생이 얼어 죽을까봐 걱정돼서 핫팩을 줬네요. 양 주머니 따뜻하게 하고 자면은 뭐 잠이 슬슬 올 것 같습니다. 잠이 안 올 때는 그냥 저처럼 이렇게 책을 보시면요 일 분 안에 잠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참 좋은 글귀들이 많아요. 공감이 가는 부분들도 많고요. 행복을 만드는 조건. 저는 지금 열정을 가지고 캠핑과 낚시에 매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기가 넘치고요. 긍정적인 힘도 많이 생기고요 해요. 예. 어, 벌써 잠이 오기 시작해요. 저도 인생을 게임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즐기면서 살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도 참 공감이 가죠. 네, 이상 오늘의 일 분 명상이었습니다. 굴러라 백곰 첫날 일정은 여기까지입니다. 푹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또 뵐게요. 안녕. 이제 자러 갑니다.
Two thousand years later.
아침이 밝았습니다. 일곱 시에요. 어, 하나도 안 추웠어요. 너무 잘 잤습니다. 일어났으니까 커피 한잔하고 아침을 간단하게 먹고 드디어 낚시를 한번 가볼게요. 이 동네가 터가 좋은가 완전 숙면을 취했습니다. 개운해요. 공기도 상쾌하고요. 날씨는 조금 어두운데 오늘도 또 밖에서 한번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 아, 짜증나 이 너구리 새끼들. 씨. 우리가 김치에 약하다는 걸 알고 이 김치만 털어갔네 이놈의 새끼들.